아따, 힘 좋다. 금옥아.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금옥이 이리 와봐. 이리 와. 어디 가노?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금옥아. 에이씨, 수영하면 어쩌노? 야, 이 금옥아. 야, 씨, 이 추운데 수영이 하고 싶어졌어. 골치 아프다. 와, 따마. 금옥아, 온나 앉아. 이 뭔 짓이고. 아따. 여러분, 물 온도가 굉장히 찹습니다. 여러분, 우리 금옥이는요, 러시아 사냥개 라이카기 때문에 추위를 잘 안 탑니다. 내 옆에서 물 털지 마라. 자, 자. 금옥아, 이리 와. 와, 이리 와. 자, 여러분, 오늘은요, 이 민물의 수온을 알아보기 위해서요, 우리 금옥이와 함께 저수지에 나와봤습니다. 이 돌돔의 탱글탱글한 식감과 이 방어의 기름진 고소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민물 향어회의 시즌을요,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찬바람이 불면 맛있어지는 이 향어회를요, 이 먹는 척도가 되는 게 바로 이 민물의 이 수온입니다. 이 수온이 내려가야 이 향어들의 이 기름이 차기 시작하거든요. 그때가 향어의 맛이 들 시기입니다. 자, 이대로가 향어의 맛은요, 이 백 퍼센트 보장합니다. 자, 전진! 가자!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여러분, 이 시골에 오면요, 이대로가 목청껏 노래를 불러도요, 누구 하나 간섭하는 이 없습니다. 자, 이런 자유로운 삶 이대로가 백 퍼센트 즐기고 있습니다. 자, 전진! 가자! 자, 여러분, 가을비가요, 이 김장 배추를 무럭무럭 자라게 해줍니다. 오늘 무 하나 빼가지고 향어 매운탕 시원하고 맛있게 한번 끓여봅시다. 자, 자, 무가 연하고 달짝지근합니다.
음. 여러분, 이 백 퍼센트 시골의 맛입니다, 이게. 아따, 힘 좋다. 여러분, 이대로가 칼을 간다는 건요, 맛있는 음식을 해먹는다는 신호입니다. 여러분, 찬바람도 불고요, 수온도 잡잡하고, 자, 향어회 물때가 됐습니다. 자, 향어회 나갑니다. 아가미 제거. 매운탕 끓입니다. 요 향어 껍데기가 들어가야 매운탕이 기름지고 맛이 있습니다. 자, 부모님 먼저 드릴게요. 제피가루. 자, 오늘 또 바람이 많이 붑니다.
이천만 직장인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장인의 주말 한정된 시간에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이 자연의 삶, 이 자유인의 삶을 꿈꾸는 이대로 가요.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향어 먹을 때 됐나 안 됐나 하도 댓글로 많이 남겨가지고 이 향어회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어제 가을비가 내리는 중에도 사천 노을 마라톤 대회에 나가지고 또 하프코스 열심히 달리고 왔습니다. 비록 날씨는 추웠지만요, 직장 동료와 함께 이 완주했습니다. 자,
자, 수고들 했습니다. 이십삼 번.
아따 군침 돈다. 아따 마늘에 향어회. 자, 여러분 향어회만 생각하면요 침이 꼴딱꼴딱 넘어갑니다. 향어회를 먹는 기준은요, 찬바람도 불어야 되지만요 수온이 내려가야 됩니다. 자, 자인이 가자. 음, 와, 짜. 아, 좋다. 음, 음, 음. 자, 자인이 가자. 음. 와, 식감 죽인다. 음.
음. 아, 여러분 이대로는 향어회 먹을 때만큼은 진짜 진심입니다. 자, 자인이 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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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 막 탱글탱글하고 막 고소합니다. 이 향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걸 유튜브 상으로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인이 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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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 좋다. 음. 음.
향어회는 볼이 미어 터지게 뭐야 제맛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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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대로가 좋아하는 향어회요. 진짜 개눈 감추듯이 먹었습니다. 자, 그만큼 맛있고 지금 맛이 차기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부터요, 향어회의 시즌이요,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는 걸 여러분들께 알립니다. 자, 자인이 가자. 삶은 무충이에요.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다진 마늘하고 들기름 좀 넣고 버무렸습니다. 자, 그다음에 무시도 좀 넣을게요. 자, 매운탕 끓이 많습니다. 향어회가 맛이 있을수록요, 이 방아 이파리는 이제 져갑니다. 아, 너무 맛있습니다. 이 마지막 끝물 방아 이파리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따시고요, 이 비가 오고 나니까 이런 포로스름한 이파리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져서 배내 삐어요. 와, 아쉽다. 이거 진짜 끝물이다, 끝물. 좀 쫄아야 됩니다.
자, 땡초 들어갑니다. 방아이파리, 제피가루. 여러분, 향어는요, 회맛뿐만 아니고 매운탕 맛도 끝내줍니다. 아, 음. 아, 국물은 바닷고기보다 민물고기 매운탕이요, 진짜 더 진합니다. 깊이가 있어요. 음, 음. 무청을 냈더만 매운탕에 약간 달큰한 맛이 받칩니다. 아. 음. 여러분, 맛있는 것만 하면요, 까마귀가 귀신같이 찾아옵니다. 안 죽기라 했지? 진빼는 이 향어 껍데기입니다. 음.
음. 아. 여러분, 향어회 매운탕까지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번 주도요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잘 먹었습니다.